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현대 문화가 큰 소리로 묻기를 두려워하는 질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60살, 70살 또는 80살의 고개를 넘었다면 내가 왜 아직 여기에 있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젊음과 측정 가능한 생산성을 광적으로 추구하는 우리 사회는 종종 황금기를 회색빛으로 바라봅니다. 그것을 경제적 부담, 관리해야 할 문제, 수동적인 쇠퇴의 계절로 봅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것이 지옥 깊은 곳에서 만들어진 거짓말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왜 아직 여기에 있는가 라는 질문은 절망의 질문이 아니라 신성한 계시의 서곡입니다. 위대한 C.S. 루이스는 우리 창조주에 대한 근본적인 원칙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낭비하지 않으신다. 여러분의 심장의 모든 박동, 폐의 모든 숨결, 여러분에게 더해진 모든 날은 생물학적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도적인 목적의 선언입니다. 여러분이 아직 무대 위에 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커튼은 아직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시간 자체를 보는 방식을 재조정해야 합니다. 예리한 정신을 가진 루이스는 우리가 두 종류의 시간을 구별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크로노스, 즉 시계의 시간, 우리의 나이를 재고 피부에 주름을 만드는 무자비한 똑딱거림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우상화하고 두려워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그것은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스는 양에 관한 것이 아니라 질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기간에 관한 것이 아니라 기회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신성하게 지정된 순간, 하나님의 행동을 위한 완벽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크로노스가 아닌 카이로스 안에서 일하십니다. 전도서에서는 우리에게 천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목적은 여러분의 출생 달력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달력에 묶여 있습니다. 우리 문화가 여러분의 나이를 보고 끝을 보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을 보시고 나타나려 하는 카이로스를 보십니다. 여러분의 연대기적 나이는 무관할 수 있거나 오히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준비하신 적절한 순간에 대한 정확한 자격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강력한 진리로 이끕니다. 여러분의 장수는 우연이 아니라 신성한 보존의 행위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살아있는 것은 단순히 의학이 발전했거나 좋은 유전자를 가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여러분을 보존하셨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을 위대한 극작가로 비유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어떤 연극에서든 극작가는 우연히 등장인물을 무대에 두지 않습니다. 만약 배우가 조명 아래에 남아있다면 그것은 그가 아직 전달해야 할 중요한 대사가 있고 줄거리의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직 숨쉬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 믿음의 창시자께서 아직 여러분의 마지막 장면을 쓰지 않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분은 이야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을 무대에 두십니다. 시편 139편은 이 진리를 숭고하게 노래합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여러분의 날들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여러분이 존재하기 전에 기록되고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하루 더, 한 달 더, 1년 더 쓰셨다면 그것은 그 장에 지금만이 성취될 수 있는 목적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우리 믿음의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역설, 루이스의 모든 저작에 세우며 있는 주제로 들어갑니다. 우리 문화는 힘이 젊음, 육체적 강인함, 약점의 부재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뒤집힌 경제 원리 아래에서 운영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한 후 고린도후서 12장에서 다음과 같은 신성한 응답을 받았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릇이 더 연약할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더 영광스럽게 그것을 통해 빛납니다. 세상이 여러분의 한계로 보는 것, 더 이상 빨리 움직이지 않는 몸, 때때로 실패하는 기억, 줄어드는 에너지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능력의 걸작을 그릴 수 있는 완벽한 검은 캔버스로 보십니다. 여러분의 약점은 여러분을 실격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젊음이 그 자신감 속에서 종종 접근할 수 없는 종류의 힘에 대한 자격을 부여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풀어낼 비밀입니다. 여러분의 나이는 여러분의 목적에 대한 장애물이 아니라 그것의 가장 깊은 현현으로 가는 관문입니다. 하지만 아마도 여러분은 이것이 단지 아름다운 신학, 우리 기분을 좋게 만드는 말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역사책을 펴고 증거를 봅시다. 모든 인간의 논리를 거스른 믿음의 영웅들을 살펴봅시다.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께서는 75살의 남자, 안정되고 삶을 구축한 남자에게 다가가셔서 터무니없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큰 민족의 아버지? 그는 아들이 하나도 없었고 그의 아내 사라는 불임이었으며 아이를 낳을 나이를 이미 지났습니다.
크로노스의 관점에서 보면 너무 늦었습니다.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카이로스 안에서 일하십니다. 루이스는 여기서 생물학의 법칙보다 더 근본적인 수준에서 작동하는 우주의 영적 법칙인 깊은 마법에 대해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그의 나이 때문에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분은 상황이 인간적으로 불가능해질 때까지 기다리셔서 성취된 약속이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아무도 의심할 수 없게 하셨습니다. 그의 명백한 불리함은 사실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완벽한 무대였습니다. 아니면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힘과 이집트 교육의 정점이었던 40살에 그는 자신의 힘으로 백성을 해방시키려다가 살인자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그는 잊혀진 익명의 목자로서 사막에서 살았습니다. 위대함에 대한 그의 꿈은 먼지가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어떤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은퇴했을 80살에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그에게 나타나셔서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무서운 사명을 주십니다. 파라오와 맞서고 200만 명의 사람들을 노예 생활에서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왜 80살에? 왜냐하면 궁전에서의 40년은 그에게 사람의 힘에 대해 가르쳤지만 사막에서의 40년은 그에게 하나님의 힘과 자신의 약점에 대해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노년이 모세에게 새로운 관점을 주었다고 주장했을 것입니다. 젊음의 성급함은 사막에서 단련된 인내심으로 대체되었고, 이는 고집세고 불평 많은 백성을 이끄는 데 절대적으로 필수적인 자질이었습니다. 그 낭비된 세월은 사실상 하나님의 대학이었고 그의 최종 목적을 위한 필수적인 훈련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모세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루이스가 깊이 이해했던 원칙입니다. 어떤 진리, 어떤 지혜는 오직 살아온 경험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식은 책에서 얻을 수 있지만 지혜는 세월을 통해, 눈물을 통해, 상실을 통해, 승리와 실패를 통해 정제됩니다. 욥은 그의 고통 속에서 선언합니다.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60년 이상을 살아온 여러분은 어떤 젊은이도 살 수 없는 보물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유행이 오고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정치적 약속이 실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묻었습니다. 여러분은 더 새로운 배들을 침몰시켰을 폭풍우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았습니다.
인간 본성과 신성한 주권에 대한 이 깊은 이해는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에서 귀중한 조언자, 멘토, 중보자로 만듭니다. 여러분의 역사는 단지 여러분의 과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자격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전개되는 것을 보는 것은 완벽한 타이밍의 신성한 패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 늦어 보이는 순간들을 지속적으로 선택하십니다. 그분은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존재하지 않을 때까지 기다리셔서 여리고 성벽의 붕괴를 통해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로마 제국이 길을 건설하고 언어를 통일할 때까지 기다리셔서 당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루이스는 하나님께서 우리처럼 시간에 얽매이지 않으신다고 상기시킵니다. 그분은 루이스가 영원한 현재라고 부른 것 안에 사시며 과거, 현재, 미래를 하나의 풍경으로 보십니다. 그러므로 약속이 더뎌 보일 때 그것은 거절의 신호가 아니라 준비의 신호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우리에게 확신을 줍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여러분의 나이는 시간이 지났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왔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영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니이다. 저를 실망시키는 몸으로 어떻게 위대한 목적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서 가장 영감을 주는 인물 중 한 명인 갈렙에게로 눈을 돌려봅시다. 45년 동안 사막을 헤매고 전투에서 싸운 후 85살에 그는 여호수아에게 다가가 성경 전체에서 가장 대담한 선언 중 하나를 합니다. 그는 여호수아 14장에서 말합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이제 그 산지를 내게 주소서. 얼마나 대단한 정신입니까? 이 힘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것은 단지 육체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연대기적 나이에 의해 정의되기를 거부한 영적인 힘이었습니다. 루이스는 영의 힘과 육의 힘을 구별했을 것입니다. 갈렙은 시간이 지나도 줄어들지 않는 에너지원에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은 그의 활력을 불태우는 연료였고 그 활력은 나이의 한계를 초월했습니다. 이것은 루이스가 분명히 높이 평가했을 일종의 영적 물리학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우리의 에너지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육체적, 감정적, 지적, 영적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젊을 때는 육체적 에너지가 풍부하고 종종 지배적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재분배가 일어납니다. 지혜롭게 관리된다면 육체적 에너지의 감소는 순손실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차원에 더 많은 에너지를 방출하고 투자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고린도후서 4장에서 의미한 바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겉사람이 자연스러운 과정을 따르는 동안 속사람은 지속적인 성장, 강화, 갱신의 과정에 있을 수 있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성숙한 계절은 영적인 거인이 되기에 완벽한 시간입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여선지자 안나의 예를 보십시오. 과부로서 84살에 그녀는 군대를 이끌거나 나라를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사역은 겉보기에는 조용했습니다. 그녀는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그러나 이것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성전으로 데려왔을 때 즉시 메시아를 알아본 것은 수십 년간의 하나님과의 교제로 예리해진 안나의 84살 된 눈이었습니다. 제사장들, 서기관들, 종교 전문가들, 그들은 모두 그분을 놓쳤습니다. 그러나 안나는 그분을 보았습니다. 왜일까요? 루이스는 이것을 습득된 취향이라고 묘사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여러분의 영적 미각은 더 세련됩니다. 여러분은 영적으로 미숙한 사람들이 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분의 음성, 그분의 움직임, 그분의 임재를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안나의 사역은 행동의 사역이 아니라 인식의 사역이었고 그 사역에서 그녀의 나이는 그녀의 가장 큰 자격이었습니다. 갈렙과 안나에게서 우리가 보는 것은 신성한 보상의 원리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손 상태로 두지 않으십니다. 육체적인 한계가 있는 곳에 그분께서는 상응하는 영적인 능력을 제공하십니다. 루이스는 시력과 같은 육체적 감각의 상실이 종종 청각과 같은 다른 감각을 예리하게 만드는 비유를 사용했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육체적 힘의 감소는 여러분이 결코 가지고 있는지 몰랐던 영적인 은사, 즉 중보, 지혜, 격려, 분별의 은사를 발견하는 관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요엘 2장의 약속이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햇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하나님께서는 육체적 쇠퇴의 세월을 가져다가 기하급수적인 영적 성장의 세월로 바꾸시고 육체적 활력에서 잃어버린 것을 영적인 힘으로 갚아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장은 단지 여러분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열매를 맺기 위한 것입니다. 영광스럽고 풍성한 열매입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평생 하나님을 섬겼지만 불임의 고통을 안고 살았던 의로운 노부부. 모든 인간적인 희망이 사라졌을 때 한 천사가 성전에서 사가랴에게 나타나 불가능한 것을 알립니다. 그의 늙은 아내가 아들을 잉태할 것이며 그 아들은 메시아의 성후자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루이스는 여기서 하나님의 인내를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생물학적 또는 사회적 시간표에 얽매이지 않으십니다. 가장 위대한 축복 중 일부, 가장 의미 있는 열매 중 일부는 우리 마음의 토양이 수년간의 신실함과 기다림으로 갈아엎어진 성숙의 계절을 위해 특별히 예비되어 있습니다. 시편 92편은 우리에게 이에 대한 인상적인 식물학적 비유를 제공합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이것은 단지 아름다운 시가 아닙니다. 그것은 깊은 영적인 진리입니다. 식물학자들은 우리에게 가장 오래된 종려나무가 가장 단 열매를 맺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레바논의 백향목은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해지고 더 탄력 있고 더 장엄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깊은 마법이 작동하는 것입니다. 성숙을 쇠퇴의 시기가 아니라 최고의 생산성의 시기로 만드는 영적인 법칙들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최고의 시절이 이미 지났다고 느낀다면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인생의 가장 달콤한 수확이 막 시작되려 할지도 모릅니다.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생애 말년에 그는 은퇴 유람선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슬에 묶여 제한되고 처형을 기다리는 로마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의 선교 여행은 끝났습니다. 그의 육체적 이동 능력은 거의 완전히 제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무엇을 했습니까? 절망에 빠졌습니까? 아닙니다. 극도의 제한 상황 속에서 그는 펜을 들고 인류 역사상 가장 심오하고 변혁적인 저작 중 일부를 만들어냈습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입니다. 그의 육체적 제약은 전례 없는 영적 확장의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루이스는 이것을 농축된 본질이라고 불렀을 수 있습니다. 외부적인 움직임이 제한될 때 에너지는 집중되어 내부적이고 영적인 생산으로 채널링됩니다. 여러분의 한계는 여러분의 영향력을 가장 강력한 방식으로 집중시키는 하나님의 도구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나이나 건강 때문에 갇혀 있다고 느낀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편지를 쓰도록 부르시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잉크로든 지혜의 말로든 하늘을 움직이는 기도로든 말입니다. 저는 온 마음을 다해 믿는 한 가지 개념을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영적인 두 번째 봄의 신학입니다. 어떤 식물들이 긴 여름 후에 가을에 두 번째로 꽃을 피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성숙한 삶을 위해 두 번째, 그리고 아마도 더 영광스러운 영적인 봄을 지정하셨습니다. 이것은 루이스가 나니아에서 더 높이 그리고 더 안으로 가는 부름으로 묘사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여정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깊어집니다. 노년은 에필로그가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이야기의 새로운 권입니다.
그것은 전례 없는 창의성, 지혜, 영적 영향력의 시기일 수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는 그렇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통찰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은퇴하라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나라에서 새롭고 더 중요한 역할로 승진시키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만약 이 진리가 여러분의 영혼 속에서 싹트기 시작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구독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의 이 계절을 위해 가지고 계신 영광스러운 목적을 우리가 함께 계속해서 발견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단지 여러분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남길 유산, 세대를 초월하는 유산에 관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에서 바울은 디모데 안에 있었던 거짓 없는 믿음에 대해 말하며 그 혈통을 추적합니다. 이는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디모데의 강력한 사역의 기초는 신학교가 아니라 그의 할머니의 무릎에서 놓였습니다. 로이스는 아마도 군중 앞에서 설교한 적이 없었을지 모르지만 그녀의 신실하고 일상적인 믿음은 교회 역사를 형성한 황금사슬이 되었습니다. 루이스는 시간적 행위의 영원한 의미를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 손주들을 위한 기도, 여러분이 들려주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분이 아마도 하늘 이편에서는 결코 보지 못할 영원한 무게와 결과를 가집니다. 인생의 이 계절에 여러분은 장기적인 영적 투자자가 됩니다. 젊음은 빠른 결과에 집중할 수 있지만 여러분은 성장하는 데 시간이 걸리는 것들, 즉 관계, 멘토링, 제자도에 투자할 수 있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루이스는 영광의 무게에 대해 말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영원한 무게와 실체를 가진다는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다음 세대의 마음과 영혼에 하는 투자는 불균형적인 영광의 무게를 지닙니다. 여러분은 기억의 수호자, 이야기꾼, 교회가 순간의 유행에 휩쓸리지 않도록 막는 닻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이야기가 파괴적인 상실로 점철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욥을 보십시오. 그의 성숙기에 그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자녀, 부, 건강, 끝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파괴 후에 하나님께서는 욥을 회복시키시고 그가 잃었던 모든 것의 두 배를 주셨습니다. 루이스는 그의 친구 톨킨의 용어를 빌려 이것을 유카타스트로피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좋은 재앙, 비극을 승리로 바꾸는 갑작스럽고 즐거운 전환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큰 상실, 가장 깊은 고통이 여러분 이야기의 끝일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구속의 하나님의 손 안에서 그것은 여러분의 가장 위대한 회복과 가장 강력한 간증의 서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늦은 씨앗의 원리로 이끕니다. 어떤 씨앗들, 특히 더 강한 나무의 씨앗들은 싹을 틔우기 전에 길고 추운 겨울을 겪어야 합니다.
죽음이 생명을 낳고 끝이 새로운 시작을 낳을 수 있다는 것은 시간의 시작, 이전부터의 깊은 마법의 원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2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러분 경력의 명백한 끝, 이전 삶의 계절에 대한 죽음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존재의 가장 풍성하고 지속적인 열매를 맺기 위해 필요로 하셨던 바로 그 조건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마도 여러분은 열왕기상 19장의 엘리야 선지자처럼 느낄지도 모릅니다. 큰 승리 후에 그는 지치고 낙심하여 나무 아래에 앉아 하나님께 자신의 목숨을 거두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는 끝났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를 먹이시고 쉬게 하신 다음 새롭고 중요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노년기에 낙심하는 순간들은 끝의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갱신을 위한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끝난 것처럼 보였던 것에서 새로운 것을 만드시는 전문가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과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직 쓰여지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위대한 서사 속의 등장인물입니다. 그리고 창조주께서 여러분에게 숨을 주시는 한 그것은 아직 쓰여질 장이 더 있고 살아갈 모험이 더 있기 때문입니다. 나니아에서 위대한 이야기의 끝의 결론은 그리고 그들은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습니다가 아니라 새로운 모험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항상 더 많은 이야기가 있고 더 높이 그리고 더 안으로 나아갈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노년기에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부르심, 여러분 인생의 이 단계에서 여러분만이 이룰 수 있는 부르심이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독특한 경험, 지혜, 상처, 심지어 여러분의 한계의 조합은 다른 누구도 가지지 못한 자격의 집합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만이 다가갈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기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만이 나눌 수 있는 지혜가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정한 때, 여러분의 정해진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카이로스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 특별한 목적을 발견하는 것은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야기의 창조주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교제와 신앙 공동체와의 교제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 공간이 기도와 격려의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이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 인생의 이 계절을 위한 하나님의 목적을 분별하고자 한다면, 또는 이미 발견하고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기 위해 간증을 나누고 싶다면, 또는 단순히 기도가 필요하다면 행동하도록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래 댓글에 믿음의 행위로 아멘이라는 단어를 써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여러분을 위한 영광스러운 목적을 가지고 계심을 믿는다고 선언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누십시오. 여기서 공동의 제단을 만들어 모든 기도의 요청과 모든 격려의 말이 믿음의 위대한 교향곡의 일부가 되어 그리스도의 교회가 각 세대가 그들의 독특하고 대체 불가능한 부르심을 이룰 때 가장 강하다는 것을 증명합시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그분께서 아직 여러분을 위해 예비해 두신 영광스러운 모험들을 여러분에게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